그런데 이 명리학을 공부한다는 것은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데, 어, 뭐 내 사주팔자, 내 팔자 궁금하다. 예, 내 팔자가 궁금하다. 내 팔자 왜 이러냐, 뭐, 어, 뭐, 그러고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으시고, 여기 오신 여러 선생님분들도, 어, 또 뭐 이게 뭐, 어, 뭐 개인적인 또 여러 가지 또 이유가 있으시겠죠. 뭐 내 팔자를 알고 싶어서, 내 주위 사람 또 알고 싶어서, 또는 내가 이제 기업을 뭐 경영하고 부하 직원들을 다루고 그럴 때, 음, 이 사람을 좀 더 빨리 파악하고 싶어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실 텐데, 어쨌거나 이 명리학의 근본에, 근본의 그런 궁극적으로는 어떻게, 어, 어디에 다다르게 되냐면, 이제 안심입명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안심입명. 네. 이 안심입명은 마음을 편하게 해서 이제 자기 명을 세운다 뭐 이건데, 한마디로 이제 그 그냥 이 세상 편하게 사는 거죠. 네. 안심, 마음을 편하게 해서 이렇게 되면 이제, 예, no problem입니다. No problem. 무슨 좋은 운, 나쁜 운 이런 게 아니고, 그냥 나쁜 운이면 나쁜 운대로 no problem이고, 좋은 운이면 좋은 운대로 no problem이고, 그래서 이 명리학의 종국에는, 종국에는 이제 내 팔자대로 사는 거고, 내 팔자대로 살아도, 예, 아무 뭐 문제 없고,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고, 언제나 no problem이고, 예. 그래서 이제 좋습니다, 아주. 네. 그리고 이제 이제 이것이 천진삼재에서, 천진삼재에서, 아니 그 하늘에 그 아까 그 제가 이 태어난 명을, 태어난 내 자신에게 주어진 명을 이 나의 태어난 시간으로 안다. 굉장히 지금 이 시대, 이 시대뿐만 아니라 굉장히 그 비합리적이고 과학적인 사고방식으로는 도저히 이게 납득이 안 되는, 말도 안 되는 이제 그런 것들인데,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냐. 어, 이것은 이제 그 동양의 전통적인 이제 그 인식 체계가, 사고방식이 다 연관돼 있다는 거예요. 다 연관돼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천인 감응설 뭐 이런 것들도 있고, 이것이 근데 이제 이것이 미신으로 되기도 쉽죠. 예를 들자면 뭐 지진이 났다 그러면 그냥 자연현상에 불과한데, 뭐 태풍이 났다. 근데 그것이 뭐 군주 왕이 뭐 잘못해서 내 부덕의 소치요 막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그렇기도 한데, 그렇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건, 자연과 또 공간, 시간의 그런 영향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뭐 그다지 또 그것이 또 아주 또, 어, 도외시할 수만은 없는 그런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사고 방식들이 우리가 자연의, 인간이 자연의 일부로서 인간이 자연의 일부로서 어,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. 그래서 모두가 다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고 다 이렇게 연관돼 있다. 그런 것들 뭐 천인감응. 그래서 이 하늘의 그런 이 시간을 통해서 태어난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명을 알 수 있다. 이런 것이 되고, 풍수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같은 그런 사상에 근거하고 있습니다. 같은 관점에 근거하고 있는 것이죠. 네, 그래서 무슨 음택 같은 경우는 다 이제 몇 자리 잘 쓰면 후손이 발복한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